안녕하세요. 집산나 내집장만플래너 정실장입니다. 오늘은 서울 구로구 궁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방 3개, 욕실 2개의 구조로 되어 있는 신축 빌라 세대고요. 1층에 필로티 구조로 주차장도 널찍하게 잘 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우선 여기는 최저 실입주금으로도 만나보실 수 있으면서 현재 할인 분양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가격이 정말 착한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현장입니다. 현재 세대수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빠르게 문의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위치도 상당히 좋습니다. 온수역에서 도보권으로 이용 가능하시기 때문에 1호선, 7호선 더블 역세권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재래시장, 대형마트, 편의시설 등 다 밀집되어 있기 때문에 생활권도 아주 훌륭한 현장입니다. 자차 이동하실 때도 교통편이 너무 좋은데요. 조금만 나가시면 신월아이씨나 남부순환로 이용 가능하시기 때문에 교통편도 좋은 현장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랑 같이 내부 한번 편하게 살펴보실게요. 시작해 보겠습니다. 전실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우선 오른쪽에 보시면 키 큰 신발장 두 칸 들어가 있습니다. 밑에 쪽 띄움 시공 되어 있고요. 왼쪽 편에 보시면 일괄 소등 등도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방식의 문으로 들어가 있네요. 이제 내부로 들어가서 거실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거실 모습입니다. 거실 앞털과 앞털 간격 사이가 3500 이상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길이감도 있기 때문에 소파 TV 배치 가능한 구조로 되어 있고요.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이랑 공기순환기 옵션, LED 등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마루 시공되어 있고요. 우선 앞쪽으로 현재 건물이 보이기는 하지만 동간거리가 상당히 있습니다. 채광에 지장이 있거나 그럴 정도로 가까이 붙어 있지 않기 때문에 채광도 좋고요. 밝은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실제로 오셔서 보시면 그렇게 큰 답답한 감은 없을 거라 보여지는 현장이고요. 여기는 온수역에서 도보권으로 이용 가능한 현장이기 때문에 1호선, 7호선 더블 역세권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주방 모습 보실게요. 주방은 거실과 대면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현재 식탁이 슬라이딩 방식으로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식탁 대용으로 사용하시기 편리하십니다. 주방 디귿자 동선으로 되어 있고 냉장고 대형 사이즈 한 대 들어갈 수 있는 자리 확보되어 있고요. 가스레인지랑 인덕션 혼합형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대형 싱크볼 들어가 있고요. 위아래 상하부장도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전혀 안쪽으로 들어왔을 때 사이즈가 비좁지 않기 때문에 요리하실 때 답답하거나 그러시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주방이랑 거실 모습 보여드렸고요. 이제 안방 쪽으로 한번 가보실게요. 여기가 안방 모습입니다. 창 크게 나져 있고요. 안방 사이즈 좋게 잘 빠졌어요. 10자 이상 충분히 나오는 사이즈이고요. 그리고 다용도실이 여기는 안방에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 한번 가보시면 이렇게 문 슬라이딩 문으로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정면에 창 크게 나져 있고요. 보일러 들어가 있습니다. 그 옆쪽으로 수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세탁실 사용하시고요. 사이즈가 되게 넓게 잘 빠졌어요. 물건 보관하시기에도 참 좋으실 것 같아요. 다용도실 사이즈 좋게 잘 나왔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여기가 부부 욕실입니다. 유리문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살짝 독특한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우선 사이즈 자체가 그렇게 큰 사이즈는 아니기 때문에 여기는 건식으로만 사용하시기 추천드리는 현장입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방으로 가보실게요. 여기는 인근에 재래시장, 대형마트, 편의시설이 다 밀집되어 있기 때문에 생활권은 아주 좋은 현장입니다. 그리고 현재 최저 실입주금으로도 만나보실 수 있기 때문에 빠르게 문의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여기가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양창으로 되어 있고요. 채광 너무 좋습니다. 자녀분 있으시면 자녀분 방으로 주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서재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참 좋으실 것 같아요. 바로 옆쪽으로 세 번째 방이고요. 방마다 사이즈가 다 비슷비슷하게 나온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세 번째 방도 사이즈 잘 나왔고요. 뭐 옷방으로 사용하셔도 무관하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내부 다 둘러봐 드렸고요. 이제 욕실 쪽으로 한번 가보실게요. 욕실 가기 전에 이렇게 보시면 전신 거울 형태로 수납 공간이 또 있습니다. 수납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깊이도 엄청 깊게 잘 되어 있고 이런 수납 공간이 있기 때문에 물건 보관하시기에 참 좋으실 것 같아요. 되게 실용적인 공간인 것 같습니다. 바로 옆쪽으로는 메인 욕실 모습이고요. 메인 욕실은 사이즈 좋게 잘 나왔어요. 위에 보시면 해바라기 수전 들어가 있고요. 대형 수납장, 그 밑에 쪽으로 젠다이 선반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 사이즈도 넉넉하게 나왔습니다. 깔끔하네요. 이렇게 해서 집 내부 전반적으로 안내해 드렸습니다. 여기는 한 층에 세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투룸 세대도 있는 현장이기 때문에 나는 투룸 원하신다 하시는 분들도 편하게 문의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현재 할인 분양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가격 정말 착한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 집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분들 지금 바로 전화 문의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릴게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